무릎 꿇고 팔꿈치 밀기입니다. 주요 운동 부위는 위팔 세갈래근과 넓은 등근, 어깨 밑근, 뒤쪽 어깨 세모근입니다. 매트 위에 무릎을 꿇고 팔꿈치를 의자 위에 대어주세요. 그대로 두 손을 모아서 잡아주고 허리를 곧게 펴주세요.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상체를 아래로 쭉 스트레칭 시켜주세요. 그대로 십에서 삼십 초간 가슴과 팔을 충분히 늘려줍니다. 매트 위에 무릎을 꿇고 팔꿈치를 이용해서 의자 위에 갖다 댑니다. 그대로 두 손을 모아서 잡아주고 허리를 곧게 펴주세요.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상체를 아래로 쭉 스트레칭 시켜주세요. 그대로 십에서 삼십 초간 가슴과 팔을 충분히 늘려줍니다.